믿고 무조건 열심히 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중에 이 중에서도 혹시라도 이렇게 웃는 거 싫어하시면서도 운동하니까 나오는 분도 있을 거야 아마. 그런데 혹시라도 그런 분이 한 분이라도 있다면 그 생각을 확 바꾸세요. 바꾸지 않으면 안 돼요. 변화해야 돼요. 생각을 변화시켜야 돼. 그래서 내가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려면 바꾸지 않으면 절대 나는 건강하게 못 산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 한번 잠깐 30초짜리 보겠습니다. 자, 시를 좀 하시면서.
근데 사실은 모나리자 미소의 비밀이 바로 절묘하게 배치된 입 모양에 있다는 겁니다.
자, 박장대소 웃음 운동할 때 231개가 움직이다 들어보세요.
보시다시피 신기하게도 입꼬리의 모양이 바뀌면 눈빛까지 달라 보이는데요. 결국 웃는 모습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눈이 아니라 입 모양이라는 겁니다. 여기에 웃음소리나 박수를 더하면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한바탕 큰 웃음은 우리 몸의 650개 근육 가운데 231개를 움직이는 효과적인 운동법이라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잘 들으셨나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바탕 크게 웃을 때, 크게 웃을 때, 막 이렇게 웃을 때, 그냥 아하하하하 이렇게 할 때는 절대 231개가 못 움직여요, 여러분. 크게 온몸을 움직이면서 할 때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 배에다 힘주고 다시 한번 온몸을 내가 근육세포가 전부 다 움직이도록 발까지 움직이면서 웃음 만사!
네. 네, 여러분. 지금 잠깐 웃으니까 기분이 어때요? 웃을 때마다 좋아지죠? 바로 이거예요. 만병통치약 웃음치료 운동. 막 온몸을 움직이면서. 그런데 이거를 싫어하는 사람은 속에가 아드레날린, 코티졸 호르몬이 많은 사람, 부정이 가득 쌓인 사람들. 이렇게 기분이 좋아지고 운동도 되고 그런데도 일부러 웃는 웃음이라고 싫어하는 거 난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런 분들이. 여러분들 주변에 아는 분들 있잖아요. 사랑하는 분 있잖아. 그런 분들한테 얘기해갖고 모시고 오세요. 미운 사람은 데리고 오지 마시고. 그런데 아니요. 미운 마음이 있는 사람도요. 가능하면 데리고 오셔. 그래야 여러분이 사랑을 베푸는 복받는 길이거든요. <laughs> 그쵸? 네. 미운 사람도 사랑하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거 어때요? 네. 네. 좋은 친구를 찾지 말고 내가 좋은 친구가 되자. 시작! 아시겠죠? 네, 내가 먼저 좋은 친구가 되려고 노력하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 웃으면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운동것은 운동인데 온몸을 움직이면서 해야 면역세포들이 70% 이상 장에 존재하고 있다는데 그것이 다 치유가 돼요. 자, 검은 머리까지 자란다고 그랬죠? 자, 스마일송 한번 합시다. 자, 걱정을 모두 벗어버리고 시작! 걱정을 모두 벗어버리고서 smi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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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꽃처럼 활짝 웃어요. 세상 밝으리. 걱정하면 무얼 해. 손잡고 즐겁게 웃어보자. 아! <laughs> 걱정을 모두 벗어버리고서 smile smile smile. 주먹 쥐고 여기 있죠? 여기 걱정 대신하면 긍정으로. 자, 제가 걱정 대신하면 긍정으로 주먹 쥐고 주먹 불끈 쥐세요. 걱정 대신 긍정으로, 포기 대신 열정으로, 미움 대신 한숨 대신 박장대소 네, 여러분, 걱정 대신 긍정으로, 포기 대신 열정으로, 미움 대신 사랑으로, 한숨 대신 뭐라고요? 박장대소 웃음 운동하면 한숨 쉬는 일들이 다 사라질 줄 믿습니다. 아셨죠? 걱정하고 사니까 결국에 다 아파서 죽더라고. 우리 엄마도 그러시잖아. 우리 엄마도 맨날 걱정하지 말라 그러니까 맨날 얼굴 인상 쓰면서 아들 때문에 그러다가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보니까 절대 걱정하지 말고 삽시다. 네, 아시겠죠? 그리고 일부러 웃는 웃음이 온몸을 움직이면서 내가 웃음 운동을 하기 때문에 만병통치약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냥 웃어서 웃겨서 웃으면 입만 웃기 때문에 만병통치약 역할을까지는 못해줘요. 즐겁고 행복하고 기분이 좋아지고 즐거운 삶인데, 박장대소 웃음 운동은 즐겁고 행복하고 기분이 좋아지고 하면서 암세포, 독소까지 깨끗이 소멸을 시켜주고 심혈관계 질환까지 전부 다 아토피, 당뇨, 혈압 등등 심혈관계 질환까지 예방해 준대잖아. 심혈관계 질환이요, 너무너무요 무서워요, 여러분. 치매 암보다 더 무서운 거래요. 그래서 수년 동안 드러내서 살고 그렇게 하잖아. 그래서 무조건 예방이 최고잖아요. 그래서 한 가지 제가 외출하실 때 여러분 지켜야 할 거 잠깐 제가 알려드릴게요. 요즘에 연세가 드시든 안 드시든 젊은 사람도 밖에 외출할 때 안 끄고 나가는 게 많아. 그래갖고 사고가 잘 나요. 그리고 정류장까지 왔다가 다시 들어가는 사람도 많아. 어? 가스불. 예? 가스불 항상 점검. 나오기 전에 여름에는 에어컨 안 끄고 나간 사람이 많더라. 선풍기도 그렇고요. 그것도 염두하시고, 조명등, 불, 그 다음에 창문 단속, 그 다음에 휴대폰 지갑, 응? 휴대폰 지갑, 음식물 쓰레기는 뭐 그냥 막 뭐 아침에 못 버리면 저녁에 버려도 되니까 뭐 상관없고, 빨래도 빨아놓고 세탁기 돌려놓고 안 널고 <laughs> 그냥 나오는 경우도 많고요. 그래서 날씨 확인이 굉장히 또 중요해요. 날씨를 아침에 이렇게 일기예보나 핸드폰으로 확인을 하고 나오셔야 되는데 안 하고 나오고 낮에 비 예보가 있었는데도 우산을 안 갖고 와가지고 애먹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또 우산을 사야 될 때도 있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날씨 확인, 조명등, 가스불, 에어컨 여름에는, 겨울에는 에어컨이 아니니까 다행이고, 휴대폰 지갑 꼭 잘 챙기시고 다 준비한 다음에 나오시라. 외출하기 전에 아시겠죠? 네, 웃음 시작!
언제 들어도 기분이 웃음소리가 세상을
자, 이제 잠깐만 보세요.
그렇게도 못 보시나요?
건강해지려고요. 더 행복해집니다.
아하, 1년 365일 웃음이 없으면 못 산다는 해명에도 이 웃음이 사라진 적이 있다는데요.
자, 잘 들으세요. 자, 요거 소금 박스 하시면
우리 몸에는 3,000가지 이상의 호르몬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감정 호르몬, 에너지 대사 호르몬, 성 호르몬 등 무수히 많은 이 호르몬들은 우리 인체 내 신진대사와 함께 감각, 감정까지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몸은 호르몬이라는 시스템에 의해 유기적으로 돌아가고 있기에 호르몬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호르몬 분비가 줄어들면 세포와 장기의 노화 및 기능의 저하는 물론 비만, 갱년기, 당뇨병, 갑상선 질환과 심각하게는 암까지 발생시킵니다. 이에 중장년층의 건강 역시 호르몬과 관련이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호르몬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이제 우리 현대인들이 많이 쓰는 SNS 같은 거예요.
잘 들으세요. 이거 들어야 돼, 이거.
그래서 어디 한 군데에서 그 호르몬이 분비가 되면 그 SNS를 타고 전국으로 막 퍼지듯이 우리 온몸으로 신호가 전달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호르몬이 부족해지면 이런 신호 전달이 잘 되지 않으니까 우리 몸에 이제 원래 해야 할 기능들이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호르몬이 부족하면 우리 몸에서는 면역 기능도 떨어지고 또 질병에 걸리기 아주 취약한 이런 상황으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호르몬은 균형을 잘 잡히게 하고 지속적으로 분비되도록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웃음 시작! 네. 여러분, 하나, 둘, 하나, 둘. 소리가 적어졌나? 아하하하. 아하하. 이걸로 해야 아하하. 아하하. 네. 지금 이 보신 동영상 말이에요. 한 2주 전에 TV에 나왔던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 몸에 호르몬이 3,000개 정도 있다고 그랬죠? 지금 아까 좀 전에. 그런데 엔도르핀 호르몬, 세로토닌 호르몬, 코티졸 호르몬 다 호르몬이에요. 그죠? 다 호르몬인데 우리 몸에 유익한 호르몬, 건강에 유익한 호르몬, 그런 것을 우리가 만들기 위해서 이거 웃음치료 운동하는 거예요. 호르몬 분비가 잘 돼야 여러분들이 건강해지는 거예요. 아까 이거 뭐라고 해요? 호르몬 분비가 덜 잘 안 되면 모든 병이 다 온대잖아. 당뇨도 오고 혈압도 오고 모든 심혈관계 질환까지 그만큼 온대잖아요. 우리가 지금 웃음치료 운동하는 이유가 호르몬 분비를 많이 시켜주기 위해서, 그리고 세포를 춤을 추게 해주기 위해서, 백혈구 세포를 춤을 추게 해줘야 되잖아요. 그죠? 운동을 많이 하게 해주고, 박수는 왜 쳐요? 박수를 치면서 기분도 좋아지지만 이 손바닥에는 오장육부가 다 들었다 그러는데 17,000개의 신경세포가 있어요. 그래서 17,000개 신경세포에다가 345개의 경혈과 14개의 기맥을 자극해서 우리 몸을 장기를 온몸을 순환을 시키면서 건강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박수를 치면서 웃음 치료 운동을 꼭 하시는 게 가장 효과가 큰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런 것은 이제 한 번씩 움직이면서 다른 포즈도 하시면서 하는 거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 만병통치약 웃음을 하루에 3번 이상 하는 것을 귀에 못이 박히도록 제가 강의할 때마다 얘기를 합니다. 근데 뭐라 하냐? 아유, 혼자 해도 안 돼요. 혼자 하려고 해도 안 돼요. 이러지 마시고 맘먹으면 할 수 있는데, 유튜브 들어가면 김정옥 건강 웃음 TV 들어가면, 치고 들어가면 바로 나와요. 구독 버튼만 눌러놓으면 바로 그냥 바로바로 떠. 내가 올릴 때마다 바로 위에가 보기 쉽게 나와요.
그래서 그걸 보고 싶다 그러면 스마트폰으로 바꿔. 스마트폰 없는 분은. 그렇게 해서 그거를 보고 사시라고 하면서 사시면 평생 행복하게 웃음 운동 하시면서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길을 제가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 일어나나 수입도 없는데 왜 그 짓거리를 하겠어요, 여러분. 정말 어르신들을 공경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한 분이라도 더욱더 웃음치료 운동을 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아시겠죠? 그래서 요즘에는 뭐 4차 산업혁명 시대가 오는데 스마트폰으로도 바꾸는 것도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자녀분들한테 하나 해달라 그래. 돈이 없으면. 그래가지고 한 달에 5, 6만 원 정도는 전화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요. 저는 10만 원 들어가요, 한 달에. 응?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로만 말로만 건강해서 집에서 아무리 하려해도 안 되는 사람들은 그렇게 하는 길이 또 있으니까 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또 하나, 앉을 때마다 내가 얘기를 해드려요. 허리를 건강하게 하는 방법. 지금 바로 앉아보세요. 똑바로. 허리가 안 좋으신 분, 척추가 안 좋으신 분들도 이 방법을 하고 앉으시면 건강해진답니다. 허리가. 바른 자세로 앉으라고 제가 누누이 얘기를 했잖아요. 그런데 더 정확하게 이 꼬리뼈 있죠. 꼬리뼈. 꼬리뼈를 1cm를 들었다 생각하고 이렇게 앉아봐요. 자, 반드시 허리를 세운 다음에 꼬리뼈를 약간 들어. 그러면 허리가 이렇게 쏙 들어가요. 이렇게 C라인으로 되면서 허리가 바로 세워져요. 느낌이 와요? 안 오셔요? 오죠? 이렇게 해서. 그래서 저도 그걸 배운 이후로 얼마 전에 배웠는데 요거를 꼬리뼈를 든다 생각하고 앉는 거예요. 자꾸. 그러니까 허리가 시원해지면서 아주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명심하시고 바른 자세로 앉아서 이 꼬리뼈를 들은다. 1, 2cm를 내가 들고 앉는다. 요렇게 생각하고 한 번씩 앉아요. 계속 앉기는 힘들어. 그러니까 수시로 생각날 때마다 이렇게 꼬리뼈를 쭉 들어. 그러면은 복부에도 힘이 가고 여기 꼬리뼈를 들고 의자에 앉으면은요, 여기가 힘이 가요. 허벅지에. 여기를 들으니까 여기가. 그러면 허벅지 근육도 생겨요. 허벅지가 단단해야 건강해야 또 몸이 건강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허벅지 근육 생기는 운동도 있고 다 그런데 그것은 누워서 하고, 그러니까 이제 앉아서 하는 건 이제 그 기마자세 웃음 운동 그거 한번 하고 마치게 한번 일어나 봐요. 그게 허벅지도 하체도 다 건강하게 해주니까 그거 웃음 운동하고 마칠 거예요. 웃음 운동하고 마칠 거예요. 자, 일어나셔가지고 기마자세 발을 이렇게 어깨 넓이로 벌리세요. 다리를 어깨 넓이로 어깨 넓이를 벌리시고, 자, 변기에 앉았다 생각해. 변기에. 자, 허리를 쫙 펴, 피고 이렇게 뒤로 한다 생각하고 반드시 앉았어요. 자, 손을 이렇게 흔들면서 기마 자세 웃음 운동합니다. 시작! 네, 한번 좀 바로 쓰시고요. 한 번 더 해요. 한 번 더 해요. 자, 이거를 여러분 기마 자세 웃음 운동 하시면 하체가 근지구력도 좋아지고 근력도 좋아지고 근육도 생겨요. 그래서 기마 자세 웃음 운동 집에서 한 3일 정도 하시면 좋습니다. 다시. 자, 변기 앉아서 무릎을 앞으로 안 나오게 해야 돼요. 이제 발가락이 보여야지, 자기 발가락이. 그리고 고개를 쭉 드시고 웃음, 기마자세 웃음 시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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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으세요. 힘드니까 앉으세요. 네, 이렇게 해서 기마자세 웃음 운동 하시면 어마어마하게 운동 효과가 높고요. 하체가 건강해야 돼요, 여러분. 아시죠? 근력 운동하고 뭐도 하는데 다 하는데 허벅지가 건강해야 되고 허벅지가 통통해야 돼. 통통해야 돼. 통통해야 돼. 그래서 허벅지 근육도 키워주면 좋고 하니까 무조건 하체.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어르신들은 하체가 건강해야 된다. 그래야 안 넘어져요. 안 넘어지고. 제가 어저께 우리 시어머니 때문에 우리 가족회의를 해서 한동에서 다 만났는데 시어머니가 치매가 너무너무 이제 많이 심해져갖고 방을 못 찾아가고 화장실을 못 찾아가니까 너무너무 우리 시누가 힘들어가지고 다 가족 모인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그 등급 그거 받아가지고 이제 요양원에 가야지 어떻게 할 수 없잖아. 일을 하니까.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기로 했는데 뭐냐면은 이거 있잖아요. 워커. 요거 밀고는 조금씩 조금은 가요. 근데 걸핏하면 넘어져. 넘어지는 게 왜 넘어지겠어요? 왜 넘어져?
하체가 힘이 없어. 그래서 하체가 건강해야 돼요, 여러분. 아시겠어요? 그래서 제일 큰 걱정이 넘어졌다면 이제 작살 나는 거야. 뼈도 부스러지고 이렇게 하면 병원에 또 수개월 입원해야 되고, 그쵸? 그래서 얼마나 걱정이요. 그래서 여러분들 하체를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조금 힘들다고 안 하지 말고 그러니까 한 3회 정도라도 해주시라고. 아시겠죠? 정말 정말 있잖아요. 김정옥 교수가 이렇게 건강한 운동 정보를 알려주고 하면 실천을 하셔야 돼. 실천. 박수! 네, 우리 관장님 인사하겠습니다.
수고하신 교수님께 경례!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